먼저 가리라. 3번 화염병이 내가 보기엔 최고인 것. 팀 업그레이드는 뭐야? 어 그거는 단체로 받는 버프야팀 아, 그... 음. 빠른 슬롯 인벤토리는 뭐? 지함 사봐. 아아 아, 알겠다. 이 보조 보조 그 아이템. 칸투를 하나 늘려주네. 야, <laughs> 여기 그거 진통제 있다. <laughs> 나 하나 챙겨왔어. 여기 위에 올라가면 파밍 구간이 있어. 여기 안쪽에 가면 나 채태가 더 좋지. 여기 e p e a t I'm 에지 아, 아. 아, 아. 리 아. 아, 아. 아, 아. 아, 약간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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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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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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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거 왜 두발씩 나가지? 한발쌌한테각 그래 그거. 어 p r o b 척 그래서 그, 두 발씩 나가네. 아 이거 좀 불편하다 이거. 볼제라 나를 따르라. 아, 아니 한발 쐈는데 두 발씩 나가는 거. 뛰라뛰라익스플로다어 여기 팩터 있다. 팩터. 일로오시오 We're g o n be f i s h i n a barrel if we don't get over this soon. 이제 이거 어 잡혔혔어? 이제 여기서 방어해야 돼. 어, 이거 기름통 있어. 편할 것 같아. What the h e l 아, 이만 들고 오는 같데잘탄다파염병 있는 사람. 나졌어

됐다. 가자 이제. e 오, 들 이러나. 다난 간다. 아, 들어가야 되나? 지금 넘어가야 돼. 생각보다 반동 잡기가 좀 빡세다. 음, 이거 반동이 좀 심해, 제 음, 들어가면 바로 안 넘어가고 있어, 2층에. 이스플로더 기다이 너가. This w a 서터 h 렸는데 내가 왜 날아가 <놀람> 뭐, 슈퍼 n g a l 나 진동기 w 나 y b a c 다 not me, it's definitely you. I'm going t 나간 거 고쳐줘. h e house. I'm g 나 i n g to go to t 스 뭐 했길래 혜택이 다섯 개라는 거지?